사실상 승패보다는 기록 싸움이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 싶었던 경기였는데 이게 웬걸 기아가 영패를 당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김도영 선수가 홈런을 의식하는 타격이 누가 봐도 완연하거든요.
네.
오늘 경기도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남은 경기가 다음이 롯데, 그 다음이 이제 NC인데 다 외국인 선발 에이스들이랑 맞붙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김도영 선수가 속해 있는 기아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기아와 한화의 대결. 사실상 승패보다는 기록 싸움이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 싶었던 경기였는데 이게 웬걸 기아가 영패를 당했습니다.
오늘 김도영 선수가 일 번 타자로 나와서 일 번 타자 지명 타자로 나와갖고 이제 사 타수 무안타 쳤어요. 어, 근데 최근 들어서 김도영 선수가 홈런을 의식하는 타격이 누가 봐도 완연하거든요.
음, 네.
그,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중심이 그 흐트러지면서 밸런스가 많이 깨지는 모습인데 오늘 경기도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사실 오늘 경기에서 어, 김도영 선수가 홈런 하나를 좀 쳤어야 되는 상황인데 오늘 이제 못 치니까 앞으로 두 경기에 홈런 두 개를 쳐야죠.
그렇죠.
근데 내일, 어, 이제 사직 경기는 사직이 홈런이 나기 좀 어려운 구장이고, 어, 김도영 선수가 사직에서 올해 홈런 하나밖에 못 쳤습니다.
음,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광주 홈 경기에서 두 개를 쳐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렇죠.
여러 가지로 지금 봤을 때는 지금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도 이제 한화의 선발은 와이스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경기가 다음이 롯데, 그 다음이 이제 NC인데 다 외국인 선발 에이스들이랑 맞붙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게 이제 예전에 김도영 선수 에이전트 이제 그 에이-, 에이전트 대표가 저하고 한 얘기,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십오 홈런이 임박하면은 차라리 외국인 투수가 나오는 게 낫지 않겠냐. 그러면 정면 승부 할 거고, 이게 삼십오 홈런 때, 삼십삼 할 때는 그 우리나라 투수들이 좀 피하는 경향이 있었잖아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외국인 투수들이 이제 정면 승부를 할, 할 거니까, 어, 이제 그게 더 낫지 않겠냐 하는데 막판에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근데 이게 또 마냥 아, 이거 가능성이 많이 낮아졌네라고만 바라볼 수가 없는 게 몰아쳤던 경험이 분명히 꽤 있었던 김도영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진행될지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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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모르죠.
예.
예, 알 수는 없습니다.
음. 욕심 같아서는 뭐 많은 팬들이 바라고 있듯이 사십 사십 꼭 달성했으면 좋겠는데.
네, 저도, 예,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 그, 예. 그러니까요. 아마 안 됐으면 좋겠다라고 마음먹은 팬은 거의 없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저도 응원하는 이유가 앞으로 사십, 사십을 국내 선수가 치는 걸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보고 싶은 거죠.
음. 자, 반면에 한화는, 어, 그래도 좀 유종의 미를 거두려고 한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김경문 감독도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어, 한화가 이제 대전 야구장이 이제 올해가 마지막이잖아요.
네.
내년부터는 이제 신구장에서 야구를 하니까, 어, 한화 오, 그 올드 그 대전 야구 팬들은 지금 되게 좀 감회가 새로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경기가 토-, 금요일인데 한화가 이제 포스트 시즌 떨어지는 게 확정된 상황에서도 매진이 됐죠.
네.
그 내일하고 모레도 매, 이제 매진이 될 게 확실하게 보이는데 대전 야구장이 이제 팔십이 년에 오비베어스가 원래 홈구장이었잖아요.
어.
오비베어스가 팔십이 년, 팔십삼 년, 팔십사 년 삼 년을 썼어요.
네.
그때 야구장은 외야가 잔디였거든요. 잔, 예, 잔디면서 플라타너스 나무가 있었습니다.
외야가? 예. 어, <laughs> 상상이 안 가는데요?
<laughs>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예. 어.
대전 야구장이 플라타너스 나, 나무가 있었던 그런 야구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이제 오래된 야구장이 이제 없어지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추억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자, 마지막 한화 팬들 이번에 가을 야구를 가지 못해서 아쉬움이야 너무나 크지만 뭐 그래도 한화 때문에 또 즐거운 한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다음 해를 기약하면 될 것 같은데, 김경문 감독이 인터뷰에서 내년에는 반드시 오 위 안에 들겠다라고 거의 다짐하듯이 얘기했는데 사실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타입은 아니시지 않나요, 김경문 감독이?
네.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사실 한화 감독 누구래도 그렇게 얘기는 할 것 같아요. 사실 왜냐하면은 올해 사, 오 강을 못 가서 팬분들한테 실망을 안겼기 때문에 그렇게 좀 강한 의지라도 보여주면서, 어, 올 시즌 끝나고, 어, 이제 다섯, 다섯 개 팀은 가을 야구를 하지만 밑에 다섯 개 팀은 가을 훈련을, 맹훈련을 해야 될 상황이거든요.
음. 네. 음. 네.
지금 한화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강훈련이 좀 예고돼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마 훈련의 중심은 어디에 있을 것 같나요?
저는 수비가 아닐까.
수비.
지금 한화 같은 경우 롯데와 마찬가지로 수비하고 주루면에서 이렇게 본헤드 플레이가 너무 많이 나왔고 그 경기 흐름을 많이 끊어먹었잖아요.
음. 네.
이런 플레이가 나와서 안 되거든요.
네.
뭐 나올 수도 있지만 너무 잦다는 거죠. 그런 야구를 하게 되면 그 가을 야구 가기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음. 또 마침 또 두 팀의 현 감독들이 그런 거에 용납 안 하는 타입들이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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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엄하기로 소문난 사람들인데 아마 뭐 한화 선수들, 롯데 선수들은 곡소리가 나지 않을까.
곡소리 나서 팬들한테 이기는 야구 보여드려야죠.
예.
네.
음, 그렇죠. 결국에 프로는 경기 결과로 이야기하니까요.
네, 네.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던 롯데도 오늘 경기를 치렀는데요. 사직에서 펼쳐졌습니다. 상대는 NC를 만났는데요. 십삼 대 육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경기도 뭐 경기 스코어는 뭐 크게 승패나 스코어는 크게 의미가 없는데, 어 이제 그 기아 경기가 김도영 선수의 사십사 십이 중요한 것처럼 롯데 경기는 레이예스 선수가 이백 안타를 돌파하느냐, 더 나아가서 서건창 선수의 이백일 안타를 깨느냐, 이런 경기인데 오늘 안타 하나를 쳤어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백구십구 안타가 됐습니다.
네, 일구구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두 경기가 있으니까, 어, 그 경기당 하나만 쳐도 타이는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뭐 흐름을 보면은 어제도 두 개 치고 오늘도 하나 계속해서 이제 경기당 최소한 하나는 뽑아내는 것 같고 경신, 경, 경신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김도영 선수는 일 번 타자로 나오지만 레이스 선수는 이 번 타자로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앞에서 이게 타석을 많이 받을 수 있게 그런 분위기인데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과연 오늘 근데 경기는 롯데와 NC 난타전이 펼쳐졌는데 롯데는 참 이럴 때 방망이가 터지는 게 좀 야속하기도 합니다.
<laughs> 그래도 뭐 <laughs> 무기력하게 지는 것보다는 팬분들 입장에서는 이기는 게 훨씬 좋은 거죠.
예.
근데 반면 지금 NC가 문제예요.
음. 음.
NC가 이제 강인권 감독을 여덟 경기를 앞두고 경질을 했잖아요.
네.
그 이후에 지금 사 연패 중입니다.
그러게요.
예.
보통은 그 감독 경질을 하고 나면은 사실상 이게 어, 이렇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기합이 팍 든다고 해야 될까요?
예.
선수들이 좀 많이 기합이 들어간 상태에서 군기가 바짝 올라서 좀 반짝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이거는 뭐 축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근데 NC가 이렇게 사 연패까지 한다는 거는 뭐 한두 경기야 그렇다 쳐도 조금 팀 전체적으로 어떤 분위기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감독이 바뀌면은 이 반짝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오히려 지금 NC는 최근 그러니까 연패하는 경기가 모두 오 점 차 이상의 대패를 하고 있어요. 어, 경기 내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어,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
근데 그런 상황이니까 지금 이제 그 NC 구단에서는 감독을 교체하면서 내년을 발빠르게 준비하는 모드였을 것 같은데 지금 프런트 입장에서는 지금 앞이 되게 캄캄할 것 같아요. 어, 되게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아니 그리고 뭐 그때 담장님께서는 뭐 그런 얘기는 아직 낭설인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NC가 뭐 야구 철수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돌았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거는 시즌 중에 그런 소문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엔씨소프트에서 어, 뭐 부인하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거 관련해 갖고는. 예.
음, 이쪽 부분도 한번 취재를 좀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NC의 현재 상황과 구단 내 분위기가 어떤지 어, 기자분들한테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렇게 세 경기가 열렸습니다. 아직까지도 케이티와 키움은 경기가 진행 중이죠.
네, 십, 십일 회 말에 지금 이 사 이 루 상황에서 이제 배정대 타, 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거든요.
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될지.
아, 풀카운트인가요?
네, 풀카운트.
아, 그럼 요거 제가 보고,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지금 보시면서 설명을 해주시죠.
삼진 당했어. <laughs>
아, 전 타석에서도 찬스를 날려버렸는데 오늘 아, 배정대 선수가 사실 찬스에 강한 면, 강한 편 아닌가요?
예. 예, 그렇죠. 강한 편이죠.
예.
예, 근데 선수들이 되게 지금 긴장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십이 회 넘어갔잖아요. 십이 회 초로 넘어갔는데 이게 무승부만 돼도 진 거하고 비슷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되게 경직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만약에 그 일정대로 이걸 좀 풀어보자면은 오늘 만약에 승부가 나지 않는다 혹은 진다, 이제 이긴 걸 배제하고 케이티가 그럴 경우에 일단 내일 에스에스지가 경기를 펼쳐서 일 승을 하게 될 경우에는 케이티는 무조건 남은 경기 이겨야 되고, 최종 결정은 결국에는 월요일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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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키움하고 경기, 네, 인천에서.
월요일, 예, SSG 그게 이제 판가름이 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케이티가 잡고 내일 에스에스지가 진다면은 오히려 이 그 피말리는 대결이 좀 빨리 끝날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끝에 끝까지 가봐야 되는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네요.
그렇죠.
음.
오늘 S, 아, 케이티가 이기지 못하면 거의 이제 좀 케이티는 희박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음. 아니 그런데 사실 그 기자들의 판단, 전문가들의 판단도 그랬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실상 한 한 달 전까지만 해도 결국 가을 야구를 가는 건 케이티가 아닐까라는 이야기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근데 칠월 달에 이렇게 반등을 했잖아요. 그때는 칠월 월간 승률이 케이티가 일 위였어요.
네.
그래서 그 기세를 이어갈 줄 알았는데 팔월, 구월 계속 이제 좀 정체된 상황, 좀 그 답보 상황, 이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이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가을 야구 탈락 위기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음. 엊그제 이제 출연했던 김하진 기자도, 스포츠경의 김하진 기자도 사실상 전력면에서 본다면 가장 탄탄한 건 케이티인데 왜 이렇게 안 풀리는지 모르겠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예. 좀 어떤 부분이 가장 큰 문제일까요?
어, 우선은 케이티의 강점은 케이티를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우승 후보로 놨던 거는 그 마운드거든요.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선발진이 외국인 투수 두 명과 고영표, 뭐 소형준, 어, 엄상백 뭐 이런 그 선발진이 워낙 좋으니까 리그 탑급이라고 생각을 했고, 불펜도 박영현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니까 투수력은 이제 케이티가 누가 봐도 상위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외국인 투수 두 명이 계속 부진한 거예요. 지금 오늘도 쿠에바스 선수가 그 오 점 차를 못 지켰죠.
음. 갑, 갑자기 무너졌죠.
벤자민 선수 최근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고영표 선수도 뭐 에이비에스 영향도 있다고 하는데, 어, 좀, 좀 부진했죠. 그 이름값에 못 미쳤고. 그러니까 케이티의 강점을 못 살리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거기에다가 야수진도 보면은 케이티가 조금 좀 노령화 돼 있거든요. 나이가 많거든요.
네. 음.
그리고 뎁스도 약하고. 그러니까 지금 케이티는, 어, 올해가 사실 그 우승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상황이었거든요.
어.
왜냐하면 올해 끝나면 엄상백 선수하고 심우준 선수가 에프에이예요.
그렇죠.
두 선수 다 잡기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선수를 관심 있는 구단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경쟁이 붙으면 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두 선수를 다 못 잡는 상황이면 전력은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케이티가 내년 이후가 더 걱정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디씨에이치케이님이 케이티 감독 표정이 많이 안 좋네요. 이강철 감독 표정 좋을 수, 여기서 좋으면은 큰 논란이 됩니다. <laughs> 네, 여기서 표정이 좋아버리면 큰 논란이 돼요.
네. 네, 그렇죠. 좋을 수가 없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 이제 십이 회로 넘어간 상황인데 이 경기는 저희가 중간중간 이제 변동사항이 있으면은 그 계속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의 공격 시작이 됐죠.
네, 경-, 공격 시작했습니다.
네, 몇 번 어디 그 타순이 어디부터 시작인가요?
십이 회 초. 송성문 선수가 나왔는데 원아웃은 뭐 저 당한 상황이고 원아웃의 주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원아웃의 주자 없죠.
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 그 모든.